부러움의 대상이면서 치명적인 매력으로 언제나 인기가 많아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도화살. 그 도화살을 어떻게 200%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지 6개의 상담 케이스를 통해서 탈탈 털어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도화살을 가진 이성을 만나고 있다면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의부증, 의처증이 생길 수 있을 만큼 도화살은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지의 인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꼭 기억하셔야겠죠. 이번 영상에서 실제로 상담을 했던 케이스 6개를 보여드리면서 도화살이 무엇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더 이상은 도화살에 대한 궁금증이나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보고, 사주를 보는 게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하실 거예요. 도화살이라고 하면 진도화, 가도화, 곤랑, 나체, 녹방, 경국지색, 월장, 도삽, 칠살, 편야, 종류와 불리는 명칭도 많고 천간에 투출이 있다 없다, 그게 있으면 이렇다 저렇다 많이들 다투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바쁜 세상에 뭘 그런 걸 가지고 다투고 혈압을 올려요. 진짜 고수들은 사주 용어 쓰지도 않아요. 사주를 상담하는 차원이 다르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진도와 가도화를 비롯해서 각종 도화 종류 다 버리시는 겁니다. 오직 자, 오, 묘, 유라는 4개의 글자만 보시면 되는데, 그래야만 진짜 고수처럼 도화살을 이해하고 200% 활용할 수 있어요. 복숭아꽃에 비유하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도화살. 고전에서도 남자는 여자에게 원한을 산다거나 풍류와 주색에 빠진다고 했고, 여자는 일부 종사가 불가능하고 기생팔자라고 했을 만큼 좋다는 말보다 나쁘다는 말이 많았는데, 그건 그때의 시대적인 배경에서 접근이 가능했던 얘기고, 현대사회에서는 오히려 장점으로 부각되고 있죠. 그럼에도 아셔야 하는 건 잘 쓰여지면 치명적인 매력이고 능력인자지만 잘못 쓰여지면 썩은 복숭아처럼 버려지기도 하는 게 도화살입니다. 지금부터 상담 케이스를 통해 도화살을 어떻게 해석하고 조언하는지 낱낱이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만세력 어플 있어야겠죠. 아직 없으시다면 무료 만세력 어플 다운받으시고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만세력을 이용하고 계시는데 더 많은 분들이 만세력을 이용해서 자기 사주는 자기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세력 어플을 다운받으셨다면 영상을 보시면서 만세력에 생년월일수를 입력해보세요. 아무거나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여지겠죠. 오른쪽부터 연월 일시로 표시되는 8개의 글자 중에 우리는 지지라고 하는 아래의 4개의 글자만 볼 거예요. 여기에 순서 상관없이 자, 오, 묘, 유라는 글자가 있는지 찾아보시고요. 있는 분 손. 네, 저는 2개가 있습니다. 근데 인기는 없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제 만세력에 표시된 사주팔자 중에 자, 오, 묘, 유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도화살이 언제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태어난 연도인 연지에 있다면 10대, 20대의 도화살 작용이 강력하게 일어날 것이고, 이렇게 태어난 월에 해당하는 월지에 있다면 30대, 40대에 강력하게 일어나겠죠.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일에 해당하는 일지에 있다면 50대, 60대에 강력하게 일어날 것이고, 이렇게 태어난 시에 해당하는 시지에 있다면 말년에 강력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자리에 있는 도화살이 어떤 모습으로 작용할 것인지도 알아야겠죠. 일간, 즉 태어난 일에서 천간에 해당하는 일간을 기준으로 자, 오, 묘, 유를 찾고 그 밑에 한글로 쓰여진 십신이라는 것을 같이 보세요. 첫 번째 사주는 임오, 계축, 신묘, 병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지에 오라는 도화가 있고 일지에 묘라는 도화가 있죠. 사주만 봐도 예쁘겠죠. 네, 미인 맞습니다. 이분은 현재 21살이고 서울에 있는 모 여대에 재학 중인데 학교 간판을 스카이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서 재수를 해도 되는지 묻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분 사주를 보면 연지와 일지에 도화살이 있는데 역시나 이분도 기생팔자라는 말을 여러 번 들었다고 하죠. 작년과 올해 진학 문제로 상담을 여러 곳에서 받았는데 대놓고 말하는 것과 조심스럽게 돌려서 말하는 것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기생팔자라서 물장사 해야 한다는 소리를 가는 곳마다 들었다고 하거든요. 도화살을 저렇게 해석하는 사람들 때문에 사주하는 사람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일지에 있는 묘라는 도화살이 편재로 적용하면서 이분은 꿈과 목표가 크겠죠. 그리고 연지에 있는 오라는 도화살은 이분한테 편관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자한테 오는 대박이다 할 수 있는 엄청난 인재라서 무조건 잘 쓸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화살만 설명하기로 했으니까 그 부분은 다음에 다뤄볼게요. 사주를 보면 연지에 있는 오라는 도화살이 편관으로 작용하면서 자존감을 높이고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두드러지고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았겠죠. 실제로 초중고 다니면서 인기도 많았고 항상 리더 역할을 했으면서 학교 생활은 만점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꾸미지 않아도 있어 보이니까 5,000원짜리 액세서리를 한다고 해도 아무도 그것이 5,000원짜리일 거라고 생각도 못하는 거죠. 이분이 지금 도화살을 잘 쓰고 있을까요? 연지에 있는 오화라는 도화는 이제 지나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그 높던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거겠죠. 늘 리더 역할을 했고 자존감이 높았던 사람이 수능을 망치는 바람에 친구들보다 상대적으로 점수가 낮은 대학에 진학을 했고, 스카이 다니는 친구들과 비교하면서 여대에서는 정작 친구도 사귀지 않고 홀로 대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재수를 하고자 하는 이유는 친구들한테 지는 게 싫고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서겠죠. 년지에 있는 오라는 도화살이 편관인데 이미 지나가버린 편관의 상실감에 빠져버린 케이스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일지에 있는 묘라는 도화살이 꿈과 목표가 매우 크게 큰 편재여서 거둘 수밖에 없죠. 이렇게 도화살이 편관이나 편재로 쓰여지면 웬만한 건 눈에 차지도 않아요. 그래서 재수보다는 23살, 24살, 25살을 목표로 고시나 유학을 권했습니다. 재수를 한다고 해서 스카이 갈 수 있는 그런 운도 아니죠. 지금은 26살부터 들어가는 운이 부정적이라서 재수한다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는 그 전에 고시나 유학을 마무리해서 34살부터 들어가는 안 좋은 기유대운을 대비하라고 권유했던 케이스입니다. 기유대운에서 유라는 도화살이 이분에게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죠. 다행인 건 24살에 충분히 고시도 합격 가능한 운이라서 밀어붙이면 될 겁니다. 이렇듯 도화살은 잘 쓰여지면 한없이 귀하게 쓰지만 잘못 쓰여지면 자신을 한없이 괴롭히는 것도 도화입니다. 두 번째 사주는 병진년 신묘월 을유일 정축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태어난 달인 월지에 묘라는 도화살이 있고 태어난 일인 일지에 유라는 도화살이 있네요. 이분도 사주를 딱 보면 한메모 하는 분이라는 게 보이시죠? 역시나 물장사 해야 한다는 소리 꽤나 들었다고 합니다. 이분 역시도 자존감은 역시나 갑이겠죠. 조금 안타까운 것이 대운의 영향으로 자궁을 드러냈다는 것과 두 번의 이혼인데 그럼에도 이분은 월지에 있는 묘라는 도화살을 참 잘 썼어요. 묘라는 도화살은 반복성과 넓게 퍼지는 특성이 있으니까 그것을 잘 활용해서 학원을 운영하고 계신데 홍보에 열을 올리지 않아도 급성장을 했고 실제로 규모가 엄청납니다. 이분은 상담을 왜 왔겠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지에 유라는 도화살을 쓰고 싶어서겠죠. 이분한테 유라는 도화살은 편관으로 작용하니까 금배지 달고 싶어 하세요. 내년에 총선에서 출마해도 되겠느냐라고 물어오셨는데 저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유라는 도화살이 진이라는 화개살을 만나면서 주변에서도 출마를 계속 권유할 거고 본인도 편관을 쓰고 싶어 하겠죠. 하지만 출마를 한다면 지금까지 쌓아올린 학원가에서의 명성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밝힐 수 없는 문제가 있는데 선거 과정에서는 드러날 수밖에 없겠죠. 일단 재단부터 만들어서 유라는 도화살을 원하는 지역구에 많이 뿌리고 보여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3대 총선에 나가시라고 권해드렸는데 그렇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주는 신해년 정유월 경신일 신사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태어난 달인 월지에 유라는 도화살이 있습니다. 이분은 올해 53세신데 밖에 나가면 30대로 보여질 만큼 사람들의 시선을 확 잡아끄는 분이세요. 당연히 물장사 하라는 소리 수도 없이 들었겠죠. 참 아쉬운 것은 월지에 있는 유라는 도화살이 겁재라서 실속을 챙기기보다는 남을 챙기면서 살았다는 거죠.
인성도 없이 비겁이 가득한 사주가 도화살을 제대로 자신을 위해서 쓰려면 조금은 이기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많이 이기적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사주는 을해년 계미월 정묘일 병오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분은 묘라는 도화살이 있고 태어난 시에 오라는 도화살이 있네요. 이분은 일지에 있는 묘라는 도화살을 쓰려고 하는데 그 도화살이 편인이라서 그 특성을 살리면 좋겠죠. 편인과 묘라는 도화살의 특징을 살펴보면 반복과 의심, 기술, 특허, 꾸준함, 라이센스 이런 정도로 활용을 한다면 참 좋겠죠. 이분은 스카이를 졸업하고 국가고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험 준비를 조금만 일찍 했다면 올해 분명 고시에 붙었을 것인데 아쉽게도 시험 준비를 작년부터 했고 올해 1점 차로 떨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준비하고 있는 국가고시가 편인 역할을 하는 묘라는 도화살의 성질에 맞는 그런 쪽이어서 계속 밀어붙이라고 했고 조만간 당연하게도 붙겠죠. 다섯 번째 사주는 계유년 병진월 을유일 임오시인데 도화살이 많죠. 이분은 연지에 유라는 도화살이 있고 일지에도 유라는 도화살이 있는데 시지에도 오라는 도화살이 있어서 도화살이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연애를 하고 싶은데 누구를 만났으면 좋겠는지 본인이 추리고 추려서 3명의 남자 사주를 가지고 오신 분입니다. 재미있는 건 자신의 도화살이 편관성이 강하니까 자신보다 한참이나 못한 남자들만 추려서 왔어요. 이유는 돌봐줘야 할 것 같아서라고 합니다. 딱 사주대로 살아요. 연지와 일지에 있는 유라는 도화살이 이분에게는 편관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이분의 직업은 로펌 소속 변호사입니다. 승소율도 높고 유라는 도화살이 편관으로 작용하는 사주답게 볼수록 참 멋진 분이세요. 초년에 있는 유라는 도화살을 대운의 도움으로 잘 썼고 오랜 시간 자신의 편관성을 유지시켜줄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분의 일지와 시지에 있는 도화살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끌어당기는 힘을 강력하게 발휘할 겁니다. 여섯 번째 사주는 갑자년 임신월 정유일 병오시로 되어 있습니다. 이분도 도화살이 많죠. 연지에 자라는 도화살도 있고 일지에는 유라는 도화살이 있는데 시지에도 오라는 도화살이 있습니다. 이분도 물장사 해야 한다는 소리 꽤나 들었다고 하는데 대형병원 의사입니다. 전공이 뭘까요? 딱 봐도 신경과나 정신과겠죠. 네, 정신과 전문의 맞습니다. 이분은 개원을 고민하고 있어서 상담을 해오신 분인데 연지에 자라는 도화살이 아픔을 강하게 주었던 사주입니다. 다행히 잘 이겨내서 의대를 무사히 졸업하고 원하던 의사가 되었죠. 그런데 자라는 도화살이 이분한테는 정말로 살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솔로인 분이십니다. 상처가 아물지 않아서 남자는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분인데 다행히 유라는 도화살을 잘 쓰고 계셔서 큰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분이세요.
제게 오기 전에 다른 곳에서 상담을 할 때 의사인지도 모르고 술장사 하라고 했다며 웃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싶어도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또 저분들의 삶을 드러내야 하는 문제가 있어서 한계가 있는데, 술장사나 물장사, 즉 화류계라고 하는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 사주를 보면 도화살과 관계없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쪽에서 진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사주를 본 적이 없으니까 이상한 소리 할 수 있는 건데, 세상이 이렇게나 변했는데 아직도 그런 소리 하면 정말 슬프죠. 그리고 도화살이 있음에도 인기 없고 외롭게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도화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인기가 있고 도화살이 없다고 해서 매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잘 쓰여지면 엄청난 매력을 발산하지만 잘못 쓰여지면 삶을 많이 힘들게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도화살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가급적 이른 시일 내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